아가 삼 장 함께 말씀 읽었습니다. 음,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면 아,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서 아, 돌아다니는 헤매이는 이 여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마치 꿈같이 느껴지죠. 아, 잃어버려도 찾지 않는 사람이나 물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소중하지 않다는 거죠. 소중하지 않은 것은 잃어버려도 아무 소용이 없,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신랑을 찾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졸입니까? 밤중에 찾아 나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인들이 밤중에 돌아다닌다. 이것은 이제 어, 현실적으로 사실은 좀 불가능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현실이든 꿈이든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서 헤맨다. 무슨 말이에요? 그 사람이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뜻입니다. 너무너무 소중하다. 우리가 하루 종일 생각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밤에 꿈에 나타납니다. 하루 종일 생각했던 어떤 대상이나 어떤 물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눈만 감으면 떠오르는 겁니다. 눈만 감으면 생각나는 거예요. 지금 이 여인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신랑으로 가득 찼습니다. 눈만 감으면 신랑이 생각나고 단 한시라도 신랑을 보지 못하면 견딜 수 없다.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듯 정말 내가 전부인 것처럼 사랑하시는 거예요. 아니, 내가 전부이시죠. 그래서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시는 겁니다. 그게 주님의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 사랑에 반응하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그 주님 생각에 가득 차야 되는 것이고, 세상의 것으로 내 마음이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생각으로, 주님 사랑으로 우리 마음이 가득 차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이 아가서가 말하는 신랑과 신부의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회복되어야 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눈만 감으면 생각나는 내 안에 가득한 것이 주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 그것이 우리 안에 가득할 때 우리는 꿈에서도 주님을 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부터 십일 절을 보시면 신부에게 다가오는 신랑의 모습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 신랑이, 솔로몬이 신부에게 다가가는 겁니다. 신부에게 이제 약속을 지키는 거죠. 우리 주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우리 주님은, 사람은요, 약속을 안 지킬 수 있습니다. 마음이 변해서 약속을 안 지킬 수도 있고, 또 약속을 지킬 능력이 없어서 약속을, 약속을 못 지킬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그런 연약한 존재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겁니다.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를 보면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의 이 모습이 마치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들의 모습과 같은 겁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죠. 다시 온다. 구름을 타고 올라가신 승천하신 예수님은 다시 너희가 구름 타고 내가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우리 주님이 올라가시면서 약속하신 겁니다. 약속하신 대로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약속을 지키시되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고, 약속을 지키실 능력이 있는 분이고, 약속을 지키시는 그 마음이 변하지 않으신 분. 그래서 반드시 다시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신부처럼 주님이 언제 오시나 조바심이 날 수 있습니다. 주님이 과연 오시기는 할까? 그러면서 걱정이 되고 불안하고 그런 마음이 생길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주님은 반드시 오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마침내 신부에게 다가오는 그 신랑의 그 위엄찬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그 모습을 자랑스럽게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묘사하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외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신랑이 오신다. 근데 그 신랑은 그냥 초라한 모습이 아니에요. 왕의 모습이죠. 네. 얼마나 위풍당당한 모습으로, 멋진 모습으로 신부에게 다가옵니까? 여러분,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들도 이와 같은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신랑이 아직 오지 않아서 우리가 초조해 할 수 있지만 마침내 신랑이 오시는 그날 하늘 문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주로 심판주로 오시는 그날 우리는 선포할 것입니다. 온 세상을 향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선포할 것입니다. 보라, 주님이 오신다. 보라, 주님이 오신다. 그때는요, 모든 이 땅의 모든 사람이 그 주님이 오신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신랑을 정말 기다렸던 신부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예비하고 믿음으로 살았던 성도들은 영광 가운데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수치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현실을 보면서 주님이 오시긴 뭘 오시나, 그렇게 믿음 없이 살았던 사람들은 부끄러운 심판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이지만, 정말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이 땅에서 거룩한 신부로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들은 주님 주시는 위로와 기쁨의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갈망하고 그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내 마음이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